안녕하세요, 비비디입니다. 오늘은 이것도 모르고 광고하시는 건 아니죠? 이 컨셉으로 제가 영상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것이라고 하면은 반드시 알아야 될 포인트이기도 하고요. 이것도 모르고 광고할 경우에는 정말 헤맬 수도 있습니다. 가장 기본이 되기도 하고 가장 중요한 이것, 저와 함께 바로 출발해 보시죠. 제가 지금 공유해드리는 화면은 네이버가 제공해주는 데이터입니다. 내 마음대로 광고를 하는 게 아니고 네이버가 제공해주는 데이터를 활용해서 광고라는 기획을 하게 됩니다. 대부분의 사장님들 같은 경우들은 내가 원하는 직업군의 그런 용어들이 조금 많이 확장이 되어 있는데, 이런 것들로 광고를 하고 싶어하는 욕구가 굉장히 강합니다. 특히 전문 분야일수록 그 분야는 더 심해지죠. 소비자들이 모르는 단어를 가지고 키워드 확장을 하고 파워링크를 하고 place를 하고 블로그를 한다. 이걸 과연 소비자분들이 검색을 하실까요? 그럼 도대체 소비자분들은 어떤 키워드를 검색을 하는지 어떻게 알 수 있단 말이죠? 이건 아주 간단합니다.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지만 또 많은 분들이 놓치고 계시는 부분이죠. 제가 화면을 공유해드려 볼게요. 화면을 보고 한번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혹시 메인터넌스라는 뜻을 아시나요? 물론 영어를 잘하시는 분들은 단번에 아시겠지만 저는 전혀 모르는 단어였어요. 자, 메인터넌스를 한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메인터넌스. 자, 메인터넌스는 이 정비에 관련된 내용이에요. 자, 그럼 도대체 이 정비 관련된 부분을 왜 고집을 하는지, 어떤 분야에서 이 단어를 쓰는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분당의 자동차 메인터넌스, 쉽게 얘기해서 자동차 정비를 하시는 분들이 찾아볼 수 있는 단어라고 인지를 하는 거죠. 하지만 소비자분들은 이 단어를 쓰질 않습니다. 왜? 모르는데 어떻게 쓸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마케팅을 할 때 또 자신의 블로그나 자신의 점포를 소개하는데 이 단어들로만 확장을 하고 있어요. 지금 분당 자동차 메인터넌스, 쉽게 얘기해서 분당 자동차 정비죠. 근데 요 업체도 메인터넌스라는 키워드를 메인으로 잡았고, 요 아래에 있는 업체도 메인터넌스, 또 그 아래에 있는데도 메인터넌스. 사실 이 단어는 전문가분들이 사용을 하는 단어지 소비자분들이 찾는 단어가 아니에요. 이 부분이 가장 크게 빗나가고 있다는 거죠. 물론 찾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 부분이 과연 얼마나 유효타가 있을까요? 포스팅 하나를 작성하는데 들어가는 시간, 파워링크에 대한 비용. 물론 검색이 잘 안 되는 키워드다 보니까 파워링크는 누가 찾지도 않고 비용도 나가진 않겠죠. 하지만 블로그, 컨텐츠 기획하는데 들어가는 시간, 이런 것들이 너무 아까울 수밖에 없습니다.
네이버 검색 광고 시스템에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찾아보겠습니다. 분당 자동차 메인터넌스 이렇게 검색하는 분들과 분당 자동차 정비, 당연히 검색량은 분당 자동차 정비가 더 많죠. 메인터넌스는 잘 모르는 단어이기 때문에 사용하지를 않습니다. 또 이렇게 보다 보니까 자동차 정비도 이렇게 월 검색량 PC는 10건, 모바일은 30건 나오는데 수입차가 오히려 조금 더 많네요. 또 자동차 검사수가 이렇게 많고 경기 광주, 성남 수입차 정비, 분당 자동차 검사소. 내 업체가 이런 것들도 가능하다 그러면 이러한 키워드들로 확장을 하는 겁니다. 여기서 꿀팁 나가셨죠? 내가 어떠한 정비 업체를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수입차만 잘 다룰 수 있을 것 같다. 키워드 검색량만 봐도 수입차에 대한 카테고리 집중이 더 잘 될 것 같다 그러면 그렇게 매장을 운영을 하셔도 잘 될 것 같지 않나요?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내 기준이 아닌 소비자의 눈높이로 광고를 하자, 이 얘기입니다. 전문가스러운 부분도 당연히 어필은 돼야겠지만 검색량까지 전문가스러울 필요가 있을까요? 전문가적인 부분은 손님이 오셨을 때 그거에 대한 해결 능력을 보여주면서 어필하셔도 충분합니다. 분당 메인터넌스, 이런 쓸데없는 얘기 말고 자동차 정비, 수입차 정비, 이런 것처럼 광고는 선택과 집중이 필요합니다. 온라인 마케팅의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거는 소비자의 니즈 파악이 우선입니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보여주는 게 아니고 소비자가 뭘 원하는지, 어떤 부분에서 니즈가 있는지를 파악해서 이 부분을 파워링크, place, 블로그 모두 다 보여준다고 하면 당연히 손님이 잘 오시겠죠. 안 오시면 오히려 이상한 겁니다. 자, 그래도 안 온다. 내가 보여주는 컨텐츠에 문제가 있을 확률이 높죠. 자, 이렇게 온라인은 주먹구구식이 아니라 원리와 원칙이 존재합니다. 자, 비비디TV와 함께 재밌는 광고 앞으로도 계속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남겨주세요.